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칠 장 강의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은 제목이 다양한 형태의 반복문이죠. 말 그대로 반복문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건데, 자, 이번 시간부터 공부하는 내용은 여러분들의 논리적인 사고를 조금 요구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 이외에도요, 여러분들이 좀 계속적으로 고민해 보면서 생각해 보면서 혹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현상을 분석해 보면서 따라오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도 예전에 과거에 공부했던 것을 갖다 생각을 해보면은요, 이 프로그래밍 언어 공부할 때 이 반복문을 갖다가 처음에 접하면서 상당히 조금 많이 어려워했습니다. 뭐 돌이켜보면은 쉬웠던 거 하나도 없었고요. 그냥 뭐 변수 선언하는 방법, 뭐 그 정도밖에 쉬운 건 없었긴 했지만은 아무튼 조금 많이 생각을 좀 해볼 필요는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이번 시간에 하는 내용은요, 반복문 중에서도 아주 기본적인 원리에 대한 내용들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릴 겁니다. 이번 시간 내용을 잘 이해를 하시면 그 칠 장 뒷부분에 나오는 내용들은 아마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반복문의 기능, 뭐 이런 정의가 지금 우리 입장에서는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래도 한번 읽어는 보자고요. 특정 영역을 특정 조건이 만족하는 동안에 반복 실행하기 위한 문장이라고 되어 있죠. 즉, 어떠한 조건이 만족되는 동안에 어떠한 영역을 갖다가 내가 반복해서 실행하기를 원한다. 이것이 바로 반복문의 기능입니다. 자, 세 가지 형태로 제공이 되는데요. while, do while, for문에 의한 반복문을 갖다가 소개하고 있어요. 세 가지라고 해서 여러분들 사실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 반복문에만 익숙해지시면 이게 지금 세 가지가 사실은 크게 그렇게 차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쉽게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 먼저 do while을 공부하셔도 되고요. while을 먼저 공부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for문을 갖다 먼저 공부하셔도 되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while문을 먼저 소개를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요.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잘 이해를 하시면 반복문의 원리를 이거 하나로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얘네들은 말 그대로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뭐 마찬가지로 for문 하나 잘 이해해도 나머지 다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거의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반복을 한다라는 입장에서는 거의 비슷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이번 시간에는 while문이 어떻게 사용되는 거다, 얘가 어떠한 원리로 돌아가는 거다, 그거 하나만 딱 이해하시면 이번 시간에는 백 점입니다. 자, 그러면 예제를 통해서 함께 우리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들어가기 전에 while문의 구성을 갖다가 보도록 하죠. 아까 전에 while문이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특정 조건이 만족되는 동안에, 자, 그 다음에 특정 내용을 갖다가 반복시키겠다라는 거죠. 그걸 반복이니까 특정을 갖다 반복이라는 말로 좀 바꿔보자고요. 즉, 반복 조건이 만족되는 동안, 물론 그것이 어떤 특정 조건이 될 거라고요. 반복 내용을 반복 실행하라. 그게 어떤 뭐 특정한 내용이 될 거라고요. 즉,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while문의 기본적인 구성은 이렇게 돼요. 즉 while이라는 키워드가 오고요. 그 다음에 반복의 조건이 되는 문장을 갖다 반복 조건을 갖다가 그 반복의 조건이 되는 문장을 갖다 표현하기 위해 중괄호가 이어서 옵니다. 자, 그래서 반복 조건을 갖다가 여기다가 서술을 해줘요. 그래서 이 조건이 참이 되는 경우에 얘가 true인 동안에 true인 동안에 내가 계속해서 얘가 true라고만 한다라고 하면 계속적으로 내가 반복 내용, 즉 그 뒤에 나오는 중괄호 사이에 오는 반복 내용, 다시 얘기하면 반복하고자 하는 내용을 갖다가 내가 반복 실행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냥 말로 일단 이해를 하세요. 그냥 읽을 줄 아시면 됩니다. 자세한 건 우리가 예제 보면서 하자고요. 즉 요렇게만 읽을 줄 아시면 됩니다. 자, 요 틀을 기억을 하시고 반복 조건이 성립되는 동안에 반복 내용을 반복해서 실행한다 라고만 여러분들 일단 읽을 줄 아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hello underbar while dot c를 갖다가 우리가 참조를 해보도록 합시다. 요 예제가 사실 오늘 시간의 핵심이에요. 요거 하나를 통해서 우리가 while문을 이해할 겁니다. 자, 제가 미리 좀 가져다 놨는데 이 예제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만들어 놓고 제가 마음에 안 든다라는 거 좀 이상하죠. 마음에 아예 안 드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처음 접하는 데 있어서, 강의하는 데 있어서는 요런 예제보다 요런 예제가 더 좋아요. 자, 이런 예제가 훨씬 더 공부하기에 좋습니다. 자, 이거 한 칸 보기 좋게 좀 띄워주자고요. 자, 그리고 숫자가 너무 커요. 우리가 while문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이 숫자를 좀 줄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럼 한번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아까 전에 읽어봤던 것처럼 i가 오보다 작다라는 것을 만족하는 동안에, 그죠? 자, 만족하는 동안에 여기에 오는 문장을 반복 실행하겠다. 즉, printf 함수 호출, 그 다음에 i 값 증가시키는 문장을 내가 반복 실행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읽고 컴파일 실행해 보자고요. 자, 컴파일을 끝낸 다음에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해 보니까 자, 결과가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 제가 잠깐 시간 드릴 테니까 뭐 나름대로 한번 어떻게 이게 진행된 것 같다라고 한번 좀 눈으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좀 생각하는 게 필요하니까 시간을 제가 조금 드릴게요. 자, 온라인 강의하면서 시간 들여보긴 또 저도 처음인데요. 자, 이건 충분히 여러분들이 지금 눈으로 보면서 나름대로 고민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겁니다. 자, 저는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나름대로 고민해 보고 싶다라고 하면 잠깐 강의 멈추신 다음에 혼자 비교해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공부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요거를 갖다 좀 이해를 한 다음에 또 코드를 좀 이렇게 저렇게 좀 바꿔보는 것도 우리가 여기서 더불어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제가 이거를 갖다가 실행 순서를 갖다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말고요. 다시 잠깐 백해서 요 자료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이 while문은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일단 어떤 뭐 앞에 있는 문장이 실행이 되고 이제 while문을 갖다 실행할 차례가 되죠. 그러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하냐면 이 화살표를 잘 따라와서 보세요. 자, 일단 반복 조건이 성립이 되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반복 조건이 성립이 된다라고 하면, 즉 제일 먼저 반복 조건이 성립이 되는지를 먼저 검사한다고요. 이게 성립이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는 볼 것도 없이 반복 내용을 갖다가 쫙 실행을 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조건 실행을 할 거라고요. 반복 내용을 실행을 합니다. 그럼 조건이 만족됐기에 반복 내용을 한번 실행했습니다. 그럼 또다시 어떻게 되느냐? 또 반복할 건지 물어보러 가야 되겠죠. 또다시 반복의 조건이 성립이 되는지를 갖다가 확인하러 올라갑니다. 자, 얘한테 물어봐요. 여기 반복 조건이 있으니까 만족이 된다. 또 어떻게 된다고요? 또다시 반복 내용을 반복하러 내려갑니다. 다 끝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반복 조건 만족하는지 또다시 올라갑니다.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되겠죠. 중요한 건 그거예요. 반복 조건이 성립되는 동안에 반복 내용을 갖다가 실행하는데 while문은 제일 먼저 반복 조건이 성립되는지를 먼저 검사한다. 먼저 검사한다는 거예요. 검사를 먼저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반복 내용을 실행을 하죠. 실행이 끝나면 어떻게 한다고요? 조건 검사를 갖다 하러 또 올라간다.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를 기억한 다음에 다시 예제를 보도록 할까요? 우리가 여기서 만든 거. 자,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읽을 수 있겠죠. i는 현재 영이에요. 그 다음에 while 문을 실행하러 갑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while 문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while 문이 아니에요. while 문이다라고 하면 반복 내용을 담고 있는 이 중괄호가 끝나는 이 지점까지가 while 문입니다. 즉, while 문장이라는 건 그 문장이라는 게요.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한 줄에 나타날 것 같지만 이렇게 여러 줄에 걸쳐서 하나의 문장이 나타나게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while 문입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while 문이라는 건 이거 전체를 하나의 while 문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얘가 바로 하나의 문장입니다. 물론 while 문 안에는 반복적 그 반복하고자 하는 내용이 또 하나의 각각의 문장으로 존재를 하죠. 하지만 일단은 이것도 하나의 문장으로 하나의 문장으로 인식된다라는 거 더불어 기억을 하세요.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실행을 해봅시다. 자, 한번 그 이거랑 여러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i는 영으로 초기화됐어요. 그럼 while문 실행하러 들어오자마자 뭐하죠? 반복 조건 검사를 하겠죠. 현재 i는 얼마입니까? 영이라고요. 따라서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이죠. 오보다 작습니다. 따라서 영을 출력을 하죠. i를 출력을 하죠. 영이 출력되고 있어요. 그리고 i가 얼마가 될까요? i가 일이 될 겁니다. 증가해주고 있으니까. 자, 반복문 다시 실행했어요. 그러면은 다시 어떻게 되죠? 조건 검사로 올라가야 되겠죠. 이 순간 i는 얼마예요? 이 순간 i는 이미 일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증가시켰으니까 일인데 역시 오보다 작죠? 자, 따라서 또 다시 출력을 합니다. 일 출력되죠. 자, i 증가시킨다고요. i 얼마 됩니까? 이 되지요. 아, 이걸 삼으로 바꿀 걸 그랬네요. 그죠? 오도 많네요. 자, 아무튼 오까지 썼으니까 한번 가봅시다. 어디까지 했죠? 예, 삼이 될 차례예요. 그죠? 뭐 삼이 되었습니다. 조건 검사 보니까 만족해요. 그죠? 삼이 될 차례가 맞나요? 자, 다시 한번 합시다. 뭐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영일 때, 자, 영이니까 영 출력한 다음에 i 값 증가돼서 일이 되죠. 자, 올라가서 일 만족하죠? 자, 일 출력하고 i 얼마 돼요? 이 되죠. 다시 올라가서 검사하니까 만족되죠. 이 출력하고 i 얼마 됩니까? 삼이 되죠. 다시 올라가서 얼마 됩니까? 삼, 삼이니까 만족하니까 삼 출력하고 i 사 되죠. 사 올라갔습니까? 만족되죠? 오보다 작죠? 자, 따라서 사 출력하고 i 얼마 됩니까? 오가 되죠. 자, 오가 됐습니다. 오가 되고 나서 조건 검사로 다시 들어가 봤더니 어떻게 돼요? 오는 오보다 작지 않아요. 즉, false가 됩니다. false가 되기 때문에 이 순간 어떻게 돼요? 이 while문을 빠져나가서 그 다음 줄을 실행하러 넘어가. 즉, 리턴 영으로 하고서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어떻게 됩니까? 사까지는 출력이 됐지만 오는 출력 안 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즉, 영일 때 한번 실행했고요. 일일 때 한번 실행했고요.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각각 실행하고 오가 되는 순간 빠져나왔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뭐 복잡한 예제로 공부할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론을 준비하시는 데 있어서 이론적인 내용, 문법적인 내용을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예제는 간단하면 간단할수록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아주 간단한 예제지만 여러분들 요 예제 잘 이해를 하셨으면 그 교재에 있는 내용 그거 다 이해하신 겁니다. 예, 믿으셔도 좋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된다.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 뭐 더 설명 필요 없겠죠? 뭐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while문의 기능 여러분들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또 조금 예제를 좀 바꿔보도록 하죠. 자, 뭘 갖다가 제가 해볼 거냐면은요. 자, 일단은 중괄호를 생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중괄호를 갖다가 생략을 해버렸어요. 그리고요, 제가 코드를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럼 이거 좀 문제가 있죠. 왜냐면은 아까 전에 제가 여러분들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반복의 조건이 되는 영역은 중괄호로 표현을 해준다. 아, 그럼 중괄호까지 써주자고요. 그럼 이 문장부터 읽어볼까요? 자, 콤마 연산자는 앞에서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둘 이상의 문장을 갖다가 이어서 쓸 때도 쓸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래서 printf 문장과 그 다음에 i 값을 증가시키는 이 두 개의 문장을 저는 콤마 연산자를 이용해서 묶어줬습니다. 컴파일하고 실행해볼까요?
자, 뭐 전혀 지장 없어요. 똑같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while문을 보면은 조건 검사가 있고요. 반복하고자 하는 문장이 있죠. 반복하고자 하는 문장이 한 줄의 표현이 된다라고 하면, 하나의 문장으로 구성이 돼 있다라고 하면 중괄호 생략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자, 컴파일하고 실행을 해볼까요? 자, 역시 똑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결론을 내려봅시다. while문에서 중괄호는 왜 필요한 겁니까? 그렇죠. 반복의 범위를 갖다가 지정해주기 위한 건데 둘 이상일 경우에 그 문장들을 하나로 묶어주기 위해 필요한 거다라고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처음 공부하실 때는요, 하나의 문장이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그냥 선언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예, 뭐 보기에 좋죠, 그죠? 그렇다고 뭐 성능이 떨어진다거나 줄 수가 늘어났다고 해서 라인 수가 늘어났다고 해서 뭐 안 좋은 코드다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게 더 편하다라고 하면 뭐 이렇게 해도 크게 문제되진 않아요. 자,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들의 프로그래밍 스타일을 여러분들이 잘 좀 한번 분석을 해보시고 나는 어떠한 식의 스타일을 갖다가 구성을 할 것인지 여러분들만의 멋을 그 추구하라는 건 아닙니다. 그 좋은 코딩 스타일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조금 따라할 필요는 있어요. 하지만 어떤 최소한의 유- 그 유연성 정도는 여러분들 나름대로 결정하셔도 문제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고요. 이미 바꾸기 시작한 거 여기서 그냥 끝내면 좀 아쉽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지 말고 이렇게 어떻게 표현하면 좀 더 좋을까요? 이, 이것도 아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셨을 텐데 이렇게 해도 되죠? 그죠? 예. i 값을 갖다가 출력한 다음에 선 연산, 즉 출력 먼저 하고 후 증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선언해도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한 줄에 의해서 나는 표현하고자 원하는 걸 충분히 다 표현을 했어요. 자, 따라서 훨씬 더 코드가 간결해졌습니다. 실제로 실행 결과가 똑같은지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컴파일하고 실행을 해보면 뭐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개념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while문 공부를 한 거예요. 우리가 지금 while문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아주 저는 기본적인 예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이해를 도왔는데 지금 조금 처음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좀 빠르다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스스로 계속 고민해 보시면서 뭐 한 시간이 됐던 삼십 분이 됐든 간에 요 코드 계속적으로 보면서 여러분들이 while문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요. 자, 이제는 뭐 이런 거 제가 따로 설명 안 드려도 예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 구문화 시켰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을 거라고 보고요. 예제 두 개를 갖다가 다 보는 거는 조금 그렇고요. 이 nine underbar nine dot 씨는 이게 지금 사실 다 그 오십 보 백 보인 예제거든요. 이거는 그 구구단 출력해 주는 거예요. 입력받아서 구구단 출력해 주는 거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넘기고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분석해 보시고 저는 그거보다 조금 더 쉬운 예제 hello underbar while dot 씨를 갖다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그대로 다시 긁어다가 여기다가 가져다 놓고요. 자, 컴파일하고 실행을 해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해보니까 자, Hello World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출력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또 뭘 말씀을 드릴 거냐면, 자, 이거 읽는 거 어렵지 않죠? i는 영입니다. i가 십보다 작을 때까지 이 조건을 만족할 때 동안 Hello World를 출력을 하면서 i 값을 증가시키겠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따라서 i 값은 계속 루프를 돌면서 증가가 될 겁니다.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되고요. 구가 될 때까지 Hello World를 출력을 하겠죠. 십이 되는 순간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니까 빠져나오게 될 거라고요. 자, 그래서 열 번 출력이 되는 거는 아까 전에 예제를 비교해 보시면 여러분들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거는요. 이 조건을 갖다가 무너뜨리기 위한 문장이 반복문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요. 자, 이 문장을 주석 처리해보고 컴파일 실행을 해보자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계속해서 Hello World라는 문자를 계속 출력되고 있는 거거든요. 빠져나오지 못하고 계속 출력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정지한 듯한 느낌을 받으실 텐데 실제로는 이게 계속 출력이 되는 거예요. 한번 그 지금 계속 출력이 되고 있다는 걸 제가 느낌을 좀 드리도록 하죠. 이 반복적으로 증, 그, 이 i 값이, 아, 이게 좀 애매하네요. 자, 요거는 좀 이따가 한번 제가 출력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른 얘기가 또 남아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자, 그러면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요. i가 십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을 시키겠다. 근데 i 값이 증가되지 않습니다. 어디서도 i 값은 더 이상 증가되지 않아요. 그러면 이 조건은 현재 i가 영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결국은 계속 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얘는 빠져나오고 싶어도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 조건 검사해보면 계속 참이거든요. 또 Hello World 찍고 들어가 보니까 i는 여전히 영이에요. 또 true니까 또 다시 찍고 또 검사해보니까 또 참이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돈다라는 겁니다. 이걸 가리켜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무한 루프, 무한 반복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러한 무한 반복에 빠지는 거는 지금 이 상황은 분명히 지금 문제가 있는 상황이라고요. 그죠? 우리가 이거를 특별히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프로그래밍 하시다 보면 이 무한 루프를 일부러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원치 않는 무한 루프는 피해야 됩니다. 자, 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고요? while문 안에 그 반복문을 갖다가 무너뜨리기 위한 문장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조건 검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반복문이 있으면 반복문 안에서는 조건 검사가 false가 되기 위한, 그러기 위한 문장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논리적으로 생각하셔도 이해가 되는 부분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한 가지만 제가 여기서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자, 뭐냐면 얘가 true인 동안, 참인 경우에 얘는 계속적으로 반복을 하죠. 그럼 이렇게 어떤 그 이런 문장이 안 오고요. 그냥 제가 일을 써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일은 뭡니까? 영이 아닌 모든 숫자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렇죠. 컴퓨터는 영이 아닌 다른 숫자들은 다 참으로 인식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조건 검사를 해서 들어가 봤더니 얘는 일이에요. 즉 참이라는 거죠. 이건 무엇을 의미하느냐? 나는 이 루프를 갖다가 계속해서 돌리겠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뭐 그럼 이를 쓰면 안 되느냐? 이를 써도 되고요. 삼을 써도 돼요. 뭐 백을 써도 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일을 씁니다. 자, 이거 너무 좀 무리 있는 얘기예요. 뭐 백을 쓴다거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프로그래밍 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관습을 좀 따라주는 것이 훨씬 더 그 좋은 프로그래밍 습관이죠. 일반적으로 내가 무한 반복, 무한 루프를 형성을 하겠다라는 경우에는 이렇게 그 참을 의미하는 일을 갖다가 써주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실제로 무한 반복이 그 형성이 되는지를 보는데 그 좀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요. 제가 i 값을 출력하도록 예제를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i 값은 증가가 될 거고요. 증가가 돼도 뭐 의미는 없어요. 왜냐면 지금 일이기 때문에 이걸 뭐 i를 이용을 해서 그 탈출 조건을 갖다가 구성하는 것도 아니고요. 계속적으로 그냥 루프를 돌면서 i 값은 증가되고 i 값을 출력하는 형태로 예제가 돌아갈 겁니다. 자, 실행해 보도록 하죠. 자, 계속적으로 그 무한 그 적으로 반복되고 있는 현상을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컨트롤 C키 눌러서 끊으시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어떠한 영이 아닌 숫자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무한 루프를 형성하기도 한다. 더불어 기억하실 건 뭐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일부러 만드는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 루프를 갖다 빠져나올 수 있는 조건을 갖다가 반드시 반복문 안에 포함해야 된다. 여기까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숫자 입력해 보면서 한번 테스트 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요거 제가 따로 말씀 안 드려도 이제 여러분들 충분히 읽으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그 while문의 중괄호가 지니는 의미, 반복하고자 원하는 영역이 둘 이상의 문장으로 구성되는 경우에만 필수다. 하나인 경우엔, 하나의 문장인 경우엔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 얘기했었죠. 자, 그 다음에 반복, 반복의 조건으로 true, 여기서 true는 영이 아닌 정수값을 의미를 하는 거죠. 오면은 무한 루프가 형성이 된다라는 것도 우리가 지금 공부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while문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보시면서 여러분들 나름대로 이런저런 장난감 같은 프로그램을 좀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while문에 익숙하셔야지만이 다음 시간에 while문의 중첩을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부담이 조금 적을 거예요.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